n2tube 중저신용자 대출 인터넷 은행으로 쏠림 가속, 시중은행은 기업 중심 재편, 중저신용자와 자영업자 대상 대출의 중심축이 인터넷 은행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설정한 포용금융 목표를 인터넷 은행이 떠맡는 반면 시중은행은 안정적인 기업 대출 중심입니다. 인터넷은행 삼 사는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발맞춰 신용대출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중저신용자 대출 잔액이 삼조 삼천사백칠십억 원으로 비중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토스뱅크는 지난해 말 기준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케이뱅크는 삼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인터넷은행의 중저신용자 신용대출 비중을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유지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개인 사업자 대출까지 포함해 기준을 지속 적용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평장 기준 삼십 퍼센트 이상 외에 신규 취급액 기준 삼십 퍼센트 이상 요건도 추가되었습니다. 대조적으로 시중은행의 포용금융 역할은 상대적으로 미미한 상황입니다. 은행 중저신용자 대상 신용대출 잔액 이천이십사 년 말 십오조 구천억 원으로 이 년간 이조 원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연체율과 자산건전성 지표의 악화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올해 일 분기 기준 개인 사업자 대출 평균 연체율은 영 점 오일 퍼센트로 이천십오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시중은행들이 자영업자 대출을 일괄 축소한 것은 아닙니다. 정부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금융지원 방안으로 금리우대 보증 연계 대출 확대 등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은행에만 포용금융 부담이 집중되는 구조는 재조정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시중은행도 중저신용자 대출 비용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할 필요가 있다는 제안입니다.
News Today.